오늘은 팬츠 대기에 실패했습니다. 제가 너무 늦게 나왔어요. 눈커버 꼭 샀어야 됐는데. 인터넷으로 사긴 할 거예요, 어쨌든. 짠! 부러워. 진짜 가깝다.
안녕.
원필이는 안 보이네, 진짜.
꺼내드려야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네. 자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가, 가깝네. 약간 실제 시야? 한 요 정도? 에프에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열 십일 번?
이십오 열이세요?
네, 여기 이십오 열이에요?
여기, 네, 여기가 일 번 끝으로 갈수록 끝번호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일, 이, 삼.
죄송해요. 아유, 괜찮아요. 저 감사합니다. 자, 몇 번이야, 여기가? 십 번, 구 번. 내 자리 여기. 어이씨, 나 어쩜 좋아? 어떡해. 어떡해. 나 발로코 돌면 어떡해? 저 맨 뒤 일 열이야. 나 진짜 맨 뒤네? 어쩜 좋아, 이거를? 아, 잘 보이네. 미쳤네, 내 자리. 어, 손 떨려. 자리가 너무 좋아. 이 돌출이 원래 안 보인다고 난리였는데 지금 저 너무 잘 보이고요. 본 무대도 이거 줌 최대로 당기면 이 정도고 실제로 한 이 정도? 그리고 내 자리는 여기. 저 여기 맨 뒤에여가지고 자리가 어떡해. 나 오늘 오와서 십일 등인데 일 등 아니야? 거의, 거의 오픈하자마자 입장했고요. 지금 다섯 시 사십 분. 아, 이거 써야 돼. 그래서 좀 쌈뽕한 거 하고 싶은데. 저, 제가 여름 쿨 라이트인데 저에게 너무 딱 맞는, 맞다, 빙고판. 어, 매직도 꽤 큰 거 주셨. 예쁘니. 이거 차근차근 이따가 썼어요.
롤 그거잖아요. 아까 깜놀았어.
아니, 저는 저, 제가 맨 뒤인지 몰랐어요.
저도 제 뒤에 하나 더 있는 줄 알았어요.
그, 그쵸? 하나 더 있는 줄 알고.
근데 막 스레드 보는데 실제 여기가 막줄이라 그래서.
와, 너무 잘생겼어, 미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길을 빛내주는 마이데이죠.
마이데이가 늘 있습니다. 고마워요, 길잡이 여러분. 자, 그럼 다음 문제 볼게요.
오케이. 기본 안무.
뭐 어, 어떤 노래를 할래요? I need you, boo. Gotta see the boo in the hearts all over the world tonight. And the hearts all over the world tonight. Dun da da biddies, get ready. Dun da da donny, dun da da da. Something about to be yours. You're a class of your own, and you mean to me what I mean to you. And together, baby, there is nothing we won't do. 너무 싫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얘, 아, 뭐라고요? 아, 잠깐 기다려봐요. 잠깐.
아 뭐야? 가? 들어가?
아, 가?
어?
그러면 하기 전에 요거 요거 먼저 꽂고 갈게.
뭐로?
어떻게?
나 못해 일단.
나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괜찮아요.
밑밥 많이 깔게요. 두껍게 깔 거예요. 괜찮죠?
저 지금 기절해요, 진짜로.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 뿐인데.
어, 재밌네. 또 뭐 해볼까? 또 뭐 해볼까?
잠깐만. 와, 진짜 기억 안 나. 그걸 알아?
아, 저 볼륨 좀만 줄이고. 이게 여러분 이게 합주실의 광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저희 한번 더 하고. 제발 들리긴 들려요?
네.
잘 안 들리죠?
아, 나 기억났다.
자, 그럼 가볼게요.
와, 잠깐만.
그래 날 쏴!
나 맞지?
어.
원필 씨.
그 영케이 저 영케이 그다음 원필 씨 하고 마지막에 성진 씨 하고 약간 그 순서였는데 그 새까맣게 잊어버리셨나 봐요, 아주 그냥.
오케이. 원필 씨 근데 진짜 My Way 그 한 번 더 갈 거예요.
진짜로 미안.
자, 하나, 둘, 셋, 넷.
둘. Tell me that you understand. You really hurt my heart. 짜증내고 화를 내도 넌 내 미소만 보면 바보 같은 나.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큐.
진짜 무시하네요. 마이데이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야! 이렇게.
오케이, 얍. 얍이 두 번인 거예요?
얍! 얍! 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얍!
우리의 소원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때로는 정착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곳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기도 하죠. 우리는 지금 이곳에 도착합니다. Welcome to Pier Town.
Welcome. Welcome. Welcome.
Pier Town. 어? 역시.
맞아요. 이거 나중에 영케이 씨 개인 사은품으로 드릴 거예요.
와, 이제 Hola 가지고 왔습니다. Hola는 Spanish어로 안녕이란 뜻입니다. 다 같이 Hola!
Hola.
그리고 원필 씨도 또 업라이트 건반 가지고 왔잖아요.
이야, 음악으로 답하다니.
와, 어쩜 이래, 어쩜 이래, 어쩜 이래.
공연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우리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곡 들려드릴게요.
몇 번씩 만약에 네가 내 품에 안겨 느끼고 있겠지. 슬퍼 보이거든. 가끔씩 보이는 꽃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너무 예쁘고 좋아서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
아직도 난 아직까지도 사랑해. 적었던 거리 너와 친구 장난 속삭이던 사랑 아직 거기 살아. 나 하면 알지 봐 웃는 얼굴 날 가만 그리고 행복해하는 넌 아니다. 그 남자 나보다 더 많아. 그 사람이 내게 겹치어졌나 봐. Congratulations, 바로 얼마 걸렸나 잘나셨어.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I'm drowning in you. 이런 날 내버려두지 마. 서로를 보는 건지. Why am I alone? 나를 둘러싼 사람들 속에 Why am I alone? 홀로 남겨진 지금 누군가 필요해.
자랑도 참가하고 타로 카드까지? 타로 카드 먹어왔어요.
음.
어? 그 사기꾼이다! 토끼기 사기꾼!
그 전국 대식자랑 하다가 어, 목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걸 원키로 또 불렀어요.
감정을 잘 잡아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가사인가요?
숨가쁘도록 걸어온 길 위 가득히 채운 발자국만큼 나를 지나쳐간 수많은 순간들 하나 둘 천천히 떠올리다가 oh, 문득 yeah, 그런 생각이 난 들었어.
정말 엄청 열심히 불렀네요.
이제는 마이데이와 헤어져야 할 시간은 아니고요. 네, 마이데이와 네?
오늘 왜 이렇게 귀엽지?
귀엽긴 해요, 얘가 좀.
아.
열정, 열정, 열정!
자, 이제는 어떤 시간이죠, 원필 씨?
바로 무슨 시간이냐면 성진이 형이 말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코너가 뭐냐면요, 바로 보여주세요!
사랑 밴드와 마이데이.
네! 일단 이 코너를 준비한 이유가
저희 팀명은 귀여워입니다. 삼 층 귀여워. 이 층도 일 층도 야, 큐티 큐티 하죠.
짜라잔. 예? 짜찐? 아, 좀 약간 약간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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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탓이에요, 형. 아, 기분 탓이에요.
아, 진짜 뭔가
없고요, 뚱이. 아, 저 뚱인데요. 에, 튜토리얼 이거 바로 뭐.
아, 끝이 끝인가요?
아, 아 그러지 마요. 또 그러면 안 돼요.
아,
아, 더 나오죠?
아, 그런 거 그런 거 하면 또 삐져.
아니 뚱뚱뚱!
와, 와, 근데 여기도 음이 따로 있진 않아.
아, 아, 도운 씨.
아, 오케이. 키보드 노트는 뭐라고 외치면 될까요?
오!
저는 처음부터 처음부터 피리밀인데 아, 이거 뭐였더라?
우린 그냥
그래. 베이스도 짱이야.
우리 뚱팀도 잘합니다.
우리 뚱팀 아니라고!
뚱팀 아니에요. 파랭이, 파랭이. 아, 미안합니다.
퍼랭이라고!
아, 파랭이, 파랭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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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뚱. 아.
뚱 한 번만 말해요! 왜 두 번 말하면 안 돼? 왜 두 번 말하냐고! 한 번만 말해요, 한 번만.
괜찮아요. 저희는 좀 짜찐 팀이에요.
아, 여기 오늘 좀 전면인데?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 어떤 음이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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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셋. 어, 똥똥똥.
오케이.
좋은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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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는데? 지기네.
잘한다.
그러니까.
잘한다. 역시.
그러게. 있는 건 잘했어. 있는 건 진짜 잘했어. 우리 잘했어. 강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브라입니다.
미스터 킹 브라 강브라.
감사합니다. 네.
오.
어.
저 없이 한 번만 해볼게요. Let's go.
강브라 강브라 강브라.
좋은데요, 박자가? 강브라 강브라.
강브라 강브라. 확실히 내 차트 큐. 어우.
진짜 잘하는데?
내가 뭘,
도운이 오늘 쓸 기력 다 쓴 거 아니야 이제?
내가 뭘 들은 거지?
어.
어, 이제 다 쓴 것 같아.
도훈아, 근데 목 아껴야 돼.
뭐라고?
아, 맞다.
너, 너 아직 할 거 남았잖아.
아, 오케이, 확인해요.
맞다.
네.
야, 진짜 목 아껴야 돼요, 진짜.
어, 잘한다.
왜냐면 도운이 파트 남았거든요.
오늘은 be lazy. 너에게 나는 도대체 어떤 내가 맘에 끼는 하니 만날 때마다 다른 넌 알다가도 모르게 같이 있는 게 좋아. 나도 참 답이 없다.
너만이 날 기억해준다면 나 여기 서 있을게 영원히.
잊지 말아줘, 간직해줘. 네가 날 느낄 수 있게 나를 불러줘. 기억해줘, 내가 더 영원할 수 있게. 잊지 말아줘. 맘을 채울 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과연!
과연?
와, 진짜로?
아, 나 괜히 했네 또.
과연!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의 정말로 제일 귀엽고 제일로 섹시한 원필입니다.
Cutie sexy.
자, cutie sexy 포즈. 하나, 둘.
좋아. 여러분의
여러분의
과연 여러분의
과연
두둔.
귀염둥이 영케이예요. 귀염둥이 영케이예요.
기대가 되는 십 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하고 이 피어팬 또
감사합니다.
사랑해. 에, 에. 놀아볼까요?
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저희의 사랑의 크기도.
저희의 사랑의 힘도 느껴져요.
한참을 지나 서서히 밝아져.
정말 오늘도 이 수많은 별들 앞에서 저희가 노래할 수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놀 같습니다. 다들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별들이 불빛이 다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는 날까지 잘 먹고 잘 자고 잘 지내기로 합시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